가방을 싼다고?
가방을 싸야지.
어디 가는데?
회사 가야지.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실리콘밸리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사는 아파트. 돈 벌러 가?
가봅시다. 열심히 일해서 집값 내야지.
비슷하긴 하네. 나도 가방 하나 있고.
오랜만에 직장인 코스프레. 시카고 살 때는 와이프랑 둘이 전기값 한 달에 한 8, 90불 나왔거든.
어.
여기서는 혼자 쓰는데 한 220불 이렇게 나와.
와, 진짜 여기 너무하다.
그래서 한 달에 관리비라 그러지?
와.
500불 가까이 나와, 인터넷까지 해서.
아까 내려올 때 보니까 그 전기차 보고 생각한 거거든.
아, 여기 테슬라가 거의 소나타, 한국에서 소나타 같은 느낌이야. 동네 상가 같은 데 가잖아?
다 테슬라.
테슬라 전시장 온 거 같아.
모델별 다 있음?
어, 모델 Y가 대부분이고. 늦었다.
9시 전에 출근 찍어야 돼? 그런 거 있어?
아니, 없어.
그냥 눈치 보일 뿐?
그치.
난 어디 있어 가면?
너 그냥 그 포커스 룸 혼자 일할 수 있는 약간 독서실 같이 돼 있는 방이 있어. 1인용 방.
진짜 회사 가는 느낌이네.
요즘 인턴 시즌이야. 대학생들이 존나 많아.
아, 많이 뽑아?
엄청 뽑아. 몇백 명씩 뽑아.
어, 어도비 애들?
어, 신나가지고 막 눈빛 초롱초롱한 잘 보이고 싶어서. 아무짝에 쓸모없는 짓인 거 모르고.
인턴 때 그게 있지. 그 처음 회사 와서 막
난 인턴을 해본 적이 없거든, 사실.
인턴 아니더라도 처음 회사 들어가면 그런 거 있잖아.
그치,
그 약간 새파릇파릇한 한 달?
그래, 그 열정.
두 달만 있어도 그냥 완전 썩은 동태 마냥 걸어다니잖아.
어, 이게 직장인이구나 이러면서.
그리고 또 사람들이랑 좀 이렇게 알아가야 되니까.
그치,
어차피 그렇게 될 거 아는데.
맞아. 서로 다 알지.
어.
난 이 회사 왔을 때 실제로 진짜 열심히 했어. 처음 그랬더니 한 3개월을 개빡세게 했어.
음,
물론 그렇다고 막 몇십 시간씩 일한 건 아니고 한 주어진 40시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했더니 되게 좋아해.
음. 만족스러워해? 뭐.
그리고 내 삶이 좀 편해졌지. 예를 들어서 수요일까지 해줄게 이랬는데 만약에 못했어. 그런 적은 없지만 만약에 못했어.
음.
그래서 아, 얘가 무슨 일이 있어서 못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음.
이 새끼 또 설렁설렁 하나? 이 생각은 안 하는 거지.
신뢰를 쌓은 거네.
그치 그치. 내 전임한테 감사한 게
어.
일을 개판으로 해놨거든. 일하는 센스가 부족했던 것 같아. 말하는데 뭐 말귀 못 알아먹고 이러면 짜증나잖아.
그치.
아니면 대충 눈치 잘 보면서 이게 필요하겠구나 해서 먼저 해놓고 똑똑하지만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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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진짜 중요하지. 어. 어떻게 보면 너도 경험이 되게 많은 거잖아. 그 컨설팅 회사에 있었으니까. 일반 회사에서 일하면 솔직히 만나는 사람 풀이 좀 좁은데.
맞아, 맞아.
어, 차 되게 많은 느낌이다. 어제까지 되게 한산했던 것 같은데.
주중이라고?
돈 벌러 가는구나. 이런 차 하나 하나당 막 뭐 연봉 몇 억씩 다 되는 거잖아. 몇십만 불, 몇십만 불. 둘이 타고 있으면 뭐
이 동네 Bay Area 중2 1년 소득 한 가구당 이 35만 불이거든.
소득, 어, 어, 어. 가구당
그치, 두 명이 번다고 보는 거지.
한 가정이면 어,
나 아는 형은 테슬라에서 일하는데 이 동네 집도 사시고 애도 둘 키우시고 애 둘 사립이고 형수님은 전업주부셔.
어, 어.
내가 너무 궁금해서 형 얼마나 버냐고. 나 해봤자 50만 불도 못 벌어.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아, 50만 불도 못 버시는구나.
근데 형 주변에는 50만 불 이상 버는 사람이 되게 많대. 뭐 알고 지내는 한국 사람들.
아, 어마어마하네.
그냥 회사원인 건데 그렇게 버는 거지.
실리콘 밸리는 실리콘 밸리구나.
한국도 실리콘 밸리긴 하잖아.
무슨 말이야?
몸속에 넣는 실리콘.
실리콘?
이게 건물 빌딩 중에 하나야.
커피.
어도비.
아,
옛날 빌딩, old building이고 나는 new building으로 출근해.
아, 우리는 여기로 가는 게 아니야? 아,
내가 시카고에서 20 몇 년을 살았잖아.
어.
이번에 이직해서 오면서 연봉을 30% 정도를 더 받고 왔어. 근데 내 체감상 30%를 덜 버는 느낌이야. 체감상. 시카고에서는 뭐 시켜 먹고 싶을 때 가격도 별로 잘 안 보고 그냥 언제나 항상 그렇지는 못했지만 근데 여기 와서는 제일 먼저 보는 게 가격이 된 거지.
음.
사회생활 초년 때 하던 것처럼. 차가 워낙 없어서.
내가 지금 들어도 두 명 반에 다 약간 아시안 느낌이다. 약간 지나간 여자애도 그렇고.
어, 그러게.
인도 사람이 별로 안 보이네. 여기 토박이 사람들 봐야 되는데 안 보니까 서운하잖아.
내가 사는 데는 뉴델리 같은 느낌이고 여긴 방갈로.
인도 지명도 안 해?
아, 그럼.
인도 말도 잘하겠다.
Do you like curry? Oh, curry for lunch. Tandoori chicken.
먹을 때 있는 거지?
그럼 여기가 식당이야.
와, 기대된다. 개쭈네.
너 아메리카노?
어. 이런 거 먹고 일하는구나. 와, 훌륭하네. 이건 뭐야? 아이스크림? 야, 미국 거라 그런지 뭔가 다 좋아 보이네. 햄치즈 비스킷.
Have you guys tried the gelato? Yeah. How is it? 여기 직원들한테는 진짜 싸게 팔아.
어.
커피 한 잔에 1불 얼마, 2불 얼마 이렇게 파는데 나는 이 식당의 직원이잖아.
어. 어.
그러니까 난 공짜야.
딴 것도?
여기 다 먹고 싶은 거.
개쩌네?
어.
갑자기 부럽다.
너도 점심 공짜야.
와, 아침에 괜히 먹고 왔다, 계란. 빵 먹을 걸, 여기서. 너 이따 간식 먹으러 갈 때 꼭 데리고 와, 알았지?
간식 안 먹어 나 원래.
안 먹어?
어.
아.
음식점이 옛날 빌딩에도 두 개가 있고 레스토랑마다 팀이 있어.
어, 응.
그래서 아쿠아라는데 Aqua Noodle.
어, 어, 어.
Hello, good morning, how are you?
Earning.
피자.
아, it's a place.
여기는 샐러드 바야.
여기서도 일을 하는구나.
뭐 아침 먹으면서 아침도 있거든.
아침부터 와서. 아, 와.
Morning, 신아. 여기는 약간 되게 클래식한 미국 그런 diner 있지.
햄버거 파네. 어, 어, 어.
그런 느낌으로 크라상도 매일 아침 구워.
아, 너 생지 갖다 쓰는 게 아니라?
어, 어.
아, 진짜 맛있겠다. 마살라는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마살라는 여기가 이제 curry house.
Indian? 아, 어.
이 레스토랑이 어도비 전체 매출의 한 20%?
잠깐만, 잠깐만.
그만큼 인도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말만 실리콘밸리지 사실상
뉴델리네? 여기도?
New West 델리지.
아,
저기로 이제
아, 와. 개멋있다.
사옥으로 연결되는 어
945으로? 와.
가볼래?
개쩐다. 개멋있다. 아, 근데 진짜 크다.
크지.
와, 아, 연결돼 있구나.
어,
갑자기 든 생각인데 존나 비싸겠다. 그 빌딩 가격 여기.
그러겠지.
한국에서 은행 있을 때 맨날 하던 게 그냥 심심하면 그냥 등기 떼보는 거였거든.
어,
여기 얼마나 대출 얼마 꼈나.
너가 좋아하는 밑에도 보이고.
내가 좋아하는? 아, 여기 괜찮아. 여기 안전하잖아.
이건 안 무서워?
어, 여기는 넉넉하잖아. 저 폭이.
다 심심하면 여기 와서 낮잠 자.
그러게 해먹 갖고 올 걸 그랬다. <laughs> 해먹.
그러지 그랬어.
저기 <laughs> 와, 씨, 근데 야, 아침도 저렇게 되고 이 점심 저녁 다 저렇게 되면은 만약 결혼 안 했으면 너 진짜 그냥 저녁도 먹고 가도 좋겠다.
그럼. 아, 근데 저녁은 안 팔아. 2시에 다 닫아.
아, 진짜?
어.
와, 아예 야근을 지향 안 하는 걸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구나.
지향이 아니라 그냥 그게 익숙하지.
그럼 전 만약
야근을 왜 해? 이런 느낌이지.
아, 그래.
회사에서 야근하지 말래가 아니라, 아예 그냥
그런 게 아예 없는 거야. 한국인 마인드랑 상상이 안-
IT 산업, 여기 실리콘밸리가 되게 자유로운 분위기잖아.
어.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처음 와서 박사들 일하고 이러는 거 보면 되게 좋아하는 거지. 존나 열심히 하고, 여기 농구장.
개같이라니까. 어. 아, 농구도 있어. 실리콘밸리도 예를 들면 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일을 엄청 많이 시킨다.
어, 맞아. 회사마다 문화가 좀 다르지.
어.
아마존이 되게 악명이 높지. 아마존이랑 테슬라.
그런 데는 실리콘밸리임에도 불구하고 뭐 저녁도 잘 나오고 하겠네.
그냥, 그럴걸? 아마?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 근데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한국에서도 나도 판교를 가봤잖아. 건물들이 약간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지어놨거든?
어,
그래서 한국의 실리콘밸리 판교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도비 프로그램 켜면 이런 거 비슷한 거 많이 나왔던 것 같아. 이런 색감으로 약간.
되게 화려하고 되게 뭐라 하지? 선명한 vivid한 컬러가 많지.
여기 또
파워포인트 만들 때도 되게 화려해. 걔네 디자인 가이드가. 여기는 이제 강당 같은 데야.
Town hall 하는 거야?
강당.
강당?
음향 이런 것들이 되게 잘 돼 있어서 저 무대 앞에서 마이크 없이 말해도 다 들리게
음향? 아, 진짜?
소리, 설계가 그렇게 됐대.
설계가? 신기하네.
그리고 여기가 우리 일하는 9층, 나 일하는 9층의 라운지야.
아.
그래서 뭐 저기 카레 형들
탁구 쳐? 카레 형들?
일 안 하고 탁구 치는 데고.
카레 형들 테니스도 많이 치던데?
너 여기 사과 먹고 싶으면 먹고
아, 사과 괜히 먹었다.
커피 마시고 싶으면 저기서 마실 수 있고 물.
아, 근데 좋다.
좋지?
너는 혼자 일해? 혼자 방에서?
아니?
사람들 같이 있는 데서 있어?
저거 손 이렇게 웨이브 하면 돼.
너 어떻게 들어오는데? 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사무 공간이야. 사무실. 너 여기서 일하면 돼. 5시까지 해줄게. 자, 이제 넌 여기서 일하는 거야. 용감하게 일하라고.
띵.
응. 다 됐음? 와이파이 켜봐.
땡. 개쪼네?
어도비 게스트. 오케이. 수고링.
와. 개쪼네. 와. 친구들 참 많이 봅니다. 아, 한국에 있을 때 집에서 쓸 때처럼 듀얼로 세상에 실리콘밸리 와서 이럴 줄은 말이 되나 이게? <laughs> 저도 제 할 일이 있기 때문에 할 거를 해보겠습니다. 봅시다.
오늘 열려있는 레스토랑들이 다 포케 있네 오늘은.
오, salmon poke.
연어 포케.
와, 이 사람들은 저걸 7불 50전 내고 먹는 거야?
그치.
밖에서 먹으면 한 20불 할 텐데, 그지?
그치. 그래서 보면은 1년에 어도비가 한 300만 불 정도를 내 회사한테.
직원 식대로?
보통 스페셜이 있는데 월요일은 없어.
레트로 런치. 추억의 도시락 뭐 그런 거야? 아, 여기서는 이게 추억의 도시락이구나.
그치.
철밥.
햄버거, 감티.
너는 뭐 먹을 거야?
오늘 치킨 커리 있네.
치킨, 커리, 뭐 그린? 그린은 풀떼기?
그냥 샐러드.
그냥 패스.
응. 디저트는 보통 케이크랑 밀크쉐이크.
이야, 여기서 배 터지게 먹으면 저녁 안 먹어도 되겠다. 나는 그냥 그거 먹을래.
뭐 치킨 커리 먹어야겠다.
포케. 역시 인디안 타운에 사는 사람.
맛있을 것 같아. 그럼.
인도 한번 가봐야지.
아, 우리 집 앞에 인도 많음.
아, 인도 살지?
어, 사모사 두 개에서 하나씩 나눠 먹을까? 근데 이렇게 해도 18불 50밖에 안 되잖아, 사실. 화장실 처음 봄?
어도비 화장실 처음 봄.
가자.
되게 좋네.
휴지 2개 쓸걸. 구독료 한 달에 4만 원씩 내는데. 여기 3,000명이서 일한다 그랬잖아.
Hello.
화수목 이럴 때는.
This is my friend from Korea.
Hello. Hello.
He's a YouTuber.
Yeah. I mean, just guess.
So <laughs>
Yeah, just for.
shooting my face. He's loving the campus.
Yeah, it's my first time being here in American Silicon Valley. Wow. <laughs> 식사 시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야?
영업 시간은 11시 반부터 한 2시?
아, 너무 신기해. 비행기가 날아다녀?
공항이 있으니까. 여기가 또 다른 분위기의 음식점이지.
아, 진짜?
여기에 테마는 나파밸리야.
라파벨리?
어, 나파, 그 와인, 나파밸리.
그게 뭐야? 모르겠다. 아, 그런 게 있어?
어, 되게 유명해, 와인.
아, 맞아. 그 위에 있는 거지?
어, 어,
그 강 위에. 아, 거기도 많이 간다며. 관광 같은 거.
엄청 가지, 와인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여긴가 어디 아니야? 어, 맞네. 여기네. 나파.
어, 저기. 우리는 지금 여기 있는 거고.
아, 이거는 뭐야? 빵? 빵?
뭔지 모르겠네. 우리 회사가 음식을 다 local에서 제공을 해.
어.
되게 큰 대기업들에서 음식을 가져오는 것도 있긴 하지만 최대한 주변 상인들한테 뭐 농장 이런 거에서 가져오고.
그렇겠지. 어. 하여튼 뭐.
여기는 스시를 팔아.
냄새 되게 좋다. 와.
저희가 Mexican station이고 tortilla chip.
어.
Hello.
아까 거기서 밥 먹지 않고 여기서도 먹을 수 있는 거네?
그치? 먹을 수 있지.
메뉴가 다른 거네?
어.
아.
난 저기서밖에 안 먹어봤어. 귀찮아서. 근데 확실히 vibe가 다르지.
아까 거기랑?
어. 훨씬 옛날스럽고.
어, 거기가 뭔가 좀 보여주기 위한 약간 더 멋있게 만든 그런 느낌이었어.
어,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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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턴들 와도 다 거기서 시작하고. 아마 2층이 마지막 식당일 텐데. 난 길을 잘 몰라.
여기가 구사옥이지?
어.
네이버 맵 켤까?
어?
네이버.
Excuse me. Do you know where Templates is?
You go straight.
Uh-huh.
Yeah, we can just follow the path and
아, 오케이, thank you. 모형도.
멋지구마이? 이 건물을 3개 쓰는 거야, 여기서?
그치, 그치.
우리가 아까 다리 건너온 게 그러면 요건가?
이 빌딩이었던 것 같은데? 것 같아.
기가 막히구마이? 인구 밀집도가 되게 낮은 것 같아.
엄청 낮을 거야, 아마.
어. 그러니까 너가 그렇게 느낄 정도면 나는 한국에서 봤잖아.
어, 어.
그러면은 거기는 진짜 새 닭장 같은 느낌이거든, 진짜로 그냥.
자, 이제
어, 저기도 약간 커피 팔고 이런 데구나.
마지막.
아, 근데 진짜 개멋있다, 여기. 여기 앉아서, 어?
한국 회사랑 많이 달라? 한국 회사랑 많이 달라?
많이 다르지. 이런 거 처음 봐. 그러니까 이런 거, 나도 친구 스타트업 하는 회사에 삼성역에 놀러 간 적은 있거든?
어, 어.
라고 알아?
어, 들어본 것 같아.
그러니까 뭐 한국도 좋지, 좋은데 미국에 되면 뭐 끝판왕이잖아, 자본주의.
그치.
어도비 주식 샀다가 손해보고 팔았는데.
여기가 다시 사.
돈이 없어.
그 템플릿스라는 마지막 그거의 카페, 커피숍. 그래서 되게 직원들 건강도 생각해줘서 vegetarian 가짜 고기 있잖아. Plant-based.
Plant base라 그래?
여기가 다
와, 여기도 맛있겠다. 그릴?
저기 wok으로 wok이라 그래서 진짜 중국 wok으로 막 여기가 세 번째 식당이야.
마라탕 팜?
마라탕 오름.
Sparkling ice. 아, 그냥 막 집어서 치시네?
이건 공짜야.
이야.
직원들한테. Complimentary.
이야. 이건 뭐야?
탄산수.
야, 뭔가 실리콘밸리 있으니까 뭔가 캔도 존나 멋있다?
아무 마트 가서 파는 겁니다.
그러니까 후광이라는 게, 아, 근데 진짜 최고의 위치이지 않을까 싶네. 날씨도 그렇고. 저기 어도비로 가는 거네?
응.
신기하다. 너도 뭐 여기서 일하게 될 거라고 생각도 안 해봤을 거 아니야?
그치.
영상
여기도 또 다른 커피숍이야. 어도비 우리 회사에서 운영하는. 저거는 외부인들도 들어올 수 있는. 근데 운영 안 해. 아니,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운영을 안 하는 거야. 만들어 놓고. 이렇게 setup을 해놓은 건데 여기서 크레이프도 만들고 그냥 놀고 있는 거야.
야, 이 공간이 그니까 야, 이 실리콘밸리 이 공간이면은 내 구독료 많이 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좋겠구알.
Does your GoPro pick up audio too? I want to stream, but would that be like a good camera to like stream?
Good, good enough, I think.
You think so?
Yeah, no problem.
Thank you.
You DJ?
Yeah, I do. I DJ here too.
Nice. Oh, nice.
Yeah.
음악 DJ 한다고?
어.
Small talk의 나라네. 영어가 잘 안 들리네.
이상한 영어만 듣다 와서 그러지 뭐.
아, 그러니까 외국인이 하는 영어가
그치. 뭐. 나도 잘 안 들려. 막 빨리 말하는 미국 애들.
Indian 말은 잘 들림? Indian 영어는?
어. 존나 잘 들려.
한국에서는 막 인도 사람들이 영어하면 그거 안 들린다고 막 엄청 막 쨍쨍거리거든.
개 잘 들림.
전문가네. 아니, 나 인도에 살고 있으니까.
그치. Hello. Hey, Amanda. Hey, Bob. How are you?
Hello.
This is my friend from Korea.
Hello.
Hello, I'm Bob.
This is Bob.
Jinsu. Nice to meet you.
Hi, Jinsu.
Yeah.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Good, good. Welcome.
It's his first time in the Silicon Valley.
Oh, wow.
He's wowed.
Nice.
Amazing. I mean,
There's a lot
<laughs>
a lot is like crazy here.
going on.
He's gonna try out the poke.
It is. It's an amazing place. I was gonna do the same thing. Is it all salmon today, though?
Oh, really? Is it good?
Yeah, but it's all salmon.
Ooh, wow. Looks so fresh.
Wow. Yeah, it looks good.
내 전용석이 있거든?
전용석? 뭐 사장님이야?
어. 제일 구석에 처박혀서 먹는 거 좋아.
알파고 보면서 먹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laughs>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미쳤네.
진짜 인도에서 먹는 것 같은 맛이랑 너무 맛있어, 음식들이.
그러겠다. 하긴 여기
This is chicken curry. This is very good.
Delicious?
Very delicious.
<laughs> 잘 먹겠습니다. 와, 근데 보기만 해도 색깔이 아보카도도 이렇게 많이 안 넣어주거든.
맞아.
왜냐면 비싸니까. 한국 아보카도 진짜 말도 안 되거든? 와, 근데 이건 뭐야? 무야?
무.
Radish?
응.
이건 뭐야?
그 생강.
아, 근데 이거 개맛있다. 와, 개맛있다.
뭐가?
연어 개맛있다.
그래?
진짜. 와.
<laughs> 네가 좋아하니까 좋구만.
와, 나도 미국 살고 싶다. 하와이 가면 이럴까?
이것도 개맛있어.
소스가 아, 인도에서 먹는 소스겠지? 와, 인도 가려다 실패했는데.
뭘 실패해? 성공했잖아.
아, 너네 집?
어.
<laughs> 잘 모르겠지만 진짜 뭔가 현지 같은 authentic한 느낌이다.
진짜,
이게 인도 아니 Indian?
Yes, I'm Indian.
Indian?
This is my home food, you know?
Indian 인정한 거면은 인정해야지.
원래는 손으로 먹어야지. 뭔 숟가락이야.
어. 맛있다. 와, 한국 사람 안 뽑냐, 니네 회사?
한국 사람? 얘 가끔 막 비빔밥도 나오고.
근데 일부러 양이 진짜 엄청 많이 주지는 않는 것 같아.
근데 대부분 미국 사람들은 점심을 많이 안 먹어. 근데 인도 식당이 제일 많이 매출이 높다 그랬잖아. 까먹었어. 얘 샐러드 바 있지?
그림?
어, 전체 매출의 25%야.
더 많은 거네?
응. 해봤자 large 샐러드가 한 4불 75인가 그렇고.
그러게, 아까 보니까 가격 얼마 안 했잖아.
어, 진짜 싸.
이거는 7, 8, 7.8인가 그랬고.
응. 근데도 그렇게 많이 판다는 거는 그만큼 여기 사람들이 풀밖에 안 먹는다는 거지.
그러게. 건강 생각 엄청 하네.
음,
근데 보면은 항상 앞서가는 것 같아. 여기서 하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나 뭐 뜬다 뭐 이런 것들이 다 조금 뒤에 한국으로 들어오는 듯한 느낌?
음.
미국에서 한번 시작되고 난 후에 그게 좀 지나고 한국에서 몇 년 뒤에 이제 막 서비스가 되고.
근데 그거는 앞서간다라는 것보다 그걸 따라하는 나라들이 있으니까 앞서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가져오니까. 좋아서건 나빠서건. 예를 들어서 할로윈 문화 같은 게 앞서가는 게 아니잖아. 그냥 베껴온 거잖아.
아, 할로윈은 당연히 그런데 그런 거 말고 예를 들면 건강식이라든지 미국도 원래 옛날에는 막 햄버거 먹고 막 신경 안 썼잖아.
응, 음, 맞아, 맞아,
근데 어느 순간부터 풀떼기 먹고 막 뭐 식사 순서 지켜서 먹으라 그러고 한국에서도 어느 순간부터 이제 의사들이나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거든.
맞아, 맞아. 음, 음,
근데 그걸 타고 타고 가다 보니까 그 glucose goddess 한 그 여자의 걔가 나오고 물론 걔가 그 전에도 있었겠지만 확실히 미국에서 그런 거 좀 주도하는 듯한.
음, 음,
근데 진짜로 나 보면서 느끼는 게 흔히 미국 사람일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선입견의 흑인, 백인 그런 사람들 비율이 절반도 안 되는 것 같아. 황인종이나 Indian brown이나 그런 사람들이 훨씬 많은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동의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트럼프가 하는 외노자들이 우리나라 직업 뺏어간다 막 이런 거가 일리는 있어.
음, 음,
왜냐면 인도 사람들이 똑똑하기도 하고 일 자체는 빠릿빠릿하게 잘하고 몸값도 싸고 회사 입장에서는 그걸 무시를 못 하잖아.
그지. 중요하지.
결국 돈을 벌려고 하는 건데 똑같은 스펙이 있다고 치면 인도 애들은 훨씬 더 일을 열심히 해. 그리고 미국 애들은 성향 자체가 그냥 느긋느긋하게 하고 주인의식도 별로 없고 고용주 입장에서는 몸값도 얘가 더 싸고 똑같은 스펙인데 그럼 당연히 비자를 스폰서 해주더라도 얘를 쓰겠지. 그 문제에 있어서는 사실 미국 사람들도 자신들을 돌아봐야 되는데 그걸 못하면서 그냥 욕만 하고 있는 거지. 저 새끼들이 내 직장 뺏어갔다 이러고 똑같이 일 시켜보면은 완전 달라.
그리고
일에 접근하는 태도 자체가.
그런 부분에서는 미국 이제 현지 로컬들보다도 이민자들이 뭐 한국인이나 뭐 중국계나 인디안 사람들이 좀 비슷한 부분이 있겠네.
음, 음, 음.
아시안의 그 열심히 하는 그런.
그치, 그치. 그렇게밖에 표현이 안 돼. 성실하게? 물론 모든 미국인들이 막 성실하지 않다 이건 아니지만,
그지, 그지. 그건 아니지만 특히 뭐 딴 나라는 모르겠고 우리나라만 하면은 그렇게 살잖아 평생을.
그러니까, 음, 음.
초등학교 때부터 뭐 학원 가고 맨날 라이프 스타일이 그냥
그러니까 자신의 120%를 써야지 서울대를 가든 인서울 대학교를 가든. 근데 그치, 평생 그렇게 살잖아.
평생 그렇게 살지.
졸업하면 취준도 막 스펙 쌓는다 그러고 자격증 이것 따고 저것 따고 뭐하고. 근데 미국은 뭐 평생 학교 끝나면 놀고 숙제만 하면 놀고 숙제도 많이 없지.
숙제도 얼마 없다며.
그냥 고등학교 때까지는 그러지. 대학교 때는 확 달라지긴 하지만, 그러니까 한 번도 태어나서 막 <clears throat> 내 있는 모든 걸 show and prove 막 잠을 줄여가면서 그런 적이 없으니까 그게 그대로 이 사회생활, 직장생활에서도 이어지는 것 같아.
그지, 그지, 그지. 근데 그런 문화가 있음에도 미국에서 이렇게 항상 선두 기업들이나 이런 게 있는 게 창의력?
창의력 같아, 창의력. 어.
그런 게 달라?
창의력이 한국은 주입식 교육이잖아. 내가 물론 한국에서 중학교까지밖에 안 나왔지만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 문제집 세 권씩 풀고 그러니까 수학도 거의 암기 과목이잖아.
똑같아, 고등학교도.
어떤 문제 유형이 나오면 이렇게 풀고.
내 대학교 가서 수학과 과목 들어보니까 그 수학이랑은 아예 다르더라고. 그냥 문제풀이랑 진짜 수학이랑은 아예 다른 영역이더라.
음, 음, 맞아, 맞아.
탐구하고 약간 그런, 나는,
맞아. 근데 미국은 수학 그 시간에서 들어보면은 아니면 미적분 하면은 근본적인 포뮬러를 주고 문제를 되게 어려운 걸 내줘. 그래서 학생들끼리 모여서 막 토론하면서 이렇게 푸는 거 아닐까 저렇게 푸는 거 아닐까 하면서 풀거든.
어,
계속 이 머리를 계속 굴리는 그런 게 발달이 되는 것 같아. 그 힘이 길러지는 것 같아. 그냥 미국 와서 문제집이라는 걸 풀어본 적이 없어. 단 한 번도.
아, 진짜?
어.
Textbook만 본다고?
어. 교과서면 끝이지.
SAT 봐야 되잖아.
물론 SAT 그런 거는 그거는 대입시험 이런 거는 다르지. 적어도 학교 공부는 그런 거 없지 뭐.
야, 그럼 그런 거를 안 보고, 예를 들면 하버드에 가는 애들이 있어, 미국 애들은?
어.
내 입장에서 그럼 존나 천재인가? 이 생각이 들거든. 그러니까 왜냐면
걔네는 SAT를 잘 보고 하버드 갈 수 있는 거는
딴 것도 필요하겠지만 일단 SAT도 거의 만점에 가까워야 되잖아.
응.
근데 SAT를 잘 본다는 거는 한국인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는 문제풀이를 수없이 해서 하는 건데, 그럼 걔네들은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 SAT 같은 거 준비할 때 문제집 여러 개 풀었지 당연히. 그래서 점수가 잘 나왔지. 그럼 걔네들도 그렇게 했겠지. 하지만 하버드 같은 데서 보는 더 중요한 거는 대학교 입시할 때 에세이를 쓰잖아. 내 목표가 뭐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설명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게 뭐고 어떻게 자라왔고 내가 왜 특별하고 그런 거가 되게 크다고 들었어. 학생회장 뭐 리더십도 당연히 보고 복합적인 걸 많이 보지. 어쨌든 그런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막
경쟁에 막 노출되어 있고 그런 건 아니니까.
내가 다녀본 회사들은 어떤 문제가 주어졌을 때 조태괄, 조태괄, 조태괄.